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정농부입니다. 조금 전 그 산에서 이 토봉, 토봉인데요. 토종꿀을 따오느냐고 죽을 개똥을 쌌습니다. 꿀벌한테 전혀 안 쏘이고 가져올 수는 없고 여기 한 방 제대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영광의 상처를 얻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이것을 꿀을 담아야 하는데 어떻게 잘 담아야 잘 담았다는 소리를 들을까 하고 이렇게 유리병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꿀이 벌이 없이 깨끗해야 되잖아요. 깨끗해야 되는데 요것도 꿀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것도 꿀이 들어있는데 요거 쑥, 쑥벌, 요거는 일벌. 요런 거는 많이 들어있지가 않아서 순정농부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잘라서 이거 어떻게 팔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음, 음, 맛있어. 아유, 음. 이 속에 벌이 들어가 있으니까 벌을 빼내고 또 이렇게 음, 역시 저기하고는 틀려요. 양봉벌 그 꿀하고는 이렇게 잘라서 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보시면 이게 산란된 그 알, 알도 저기 애벌레도 있고요. 이거를 자르다 보면은 또 꿀이 또 이제 또 이쪽에 있, 있을 수도 있고, 화분도 이렇게 박혀 있어 가지고 아주 이 밀랍이 양봉벌하고 틀리게 밀랍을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도 꿀이 이렇게 잔뜩 들어있으니까 집어넣고, 일벌은 가라. 좀 불쌍하죠. 집을 떠났으니까. 요거는 애벌레가, 애벌레만 들어있는 거라 요 꿀 요게 조금 있고요. 애벌레가 들어있는 거라 이제 해놓고, 요건 아까 전에 순정농부가 먹는다고 그런 거고, 아, 요것도 그러네. 그러면 요것도 또 여기에 보면 요거는 그러니까 이제 그 아카시아하고 떼죽, 떼죽하고 섞여 있는 꿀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개롱나무에서 꿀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개롱나무에서 꿀이 들어오고 있고, 요거는 아카시 꿀을, 아, 참, 토봉벌은 아카시 꿀을 참 못 갖고 오지. 떼죽, 떼죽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카시 꿀이, 아카시 꽃이 피었을 때 순정농부 봉장에는 아유, 다리가 그냥 막 이렇게. 순정농부 봉장에 아카시 나무가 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이것도 그냥 집어넣겠습니다. 밀랍이 하나도 없이 입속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밀랍이 없이. 그래도 꿀벌 살리려고, 아, 요거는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눌 거는 못 되고, 나중에 저기 다시 봉장에 가게 되면은 봉장에 가서 이제 그 저기 뭐야 애들 먹으라고 집어넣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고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데도 잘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칼로다가 순정농부가 꿀 따느냐고 싹 이렇게 했더니 꿀이 그 저거 애들이 피하지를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벌들 다리, 요거는 낙엽이에요. 낙엽. 낙엽이고 요거로 요것도 낙엽이고, 요거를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그래도 내가 꿀맛을 먼저 봐야 꿀맛이 어떤 맛인지 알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잘라서 좋은 거는 넣어놓고 조금 작은 거는 음, 아우, 역시 맛있어. 산속에서 막 해다 보니까 이렇게 낙엽이, 낙엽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낙엽. 자, 요번에는 얘야, 너 이렇게 나와봐라. 아, 위에서부터 살살 해야지. 으짜, 으짜. 아유, 니들은 그 속에서 뭐 했냐? 찡겨가지고, 응? 응, 맛있어. 응, 응, 좋아요. 어. 아유, 그냥 막 그 부서져요. 그 뭐냐, 양봉 그 밀랍은 좀 뻑셔요. 뻑신데 이거는 부드러워 가지고 이게 싹 봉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음. <laughs> 이게 뭔지 아세요? 저기 꿀벌 머리. 아휴, 불쌍하죠. 실컷 그냥 꿀을 갖다가 이렇게 퍼다가 날랐더니 그냥 인간들이 다 이렇게 뺏어가고. 요건 아주 깨끗해서 다시 집어넣고, 요것도 잘라. 아이고, 잘라. 잘라야지 어쩔 도리가 없어. 안 자르면은 무거워가지고 뚝 떨어져요, 그냥. 그래서 일단 꿀벌들이 잘 날아갈지 어쩔지.
순정농부가 이렇게 토종꿀을 담고 있습니다. 토종꿀을, 꿀벌들을 제끼고 토종꿀을, 어우 좋다. 때 좋다. 이게 색깔마다 틀려요, 꿀이. 이 낙엽, 아이고 참. 이 산속에서 이거를 따로 이제 이렇게 다라이에다가 이렇게 갖고 오다 보니까 막 하다가 보면은 바람이 한번 불고 또 이제 저기 하다 보면은 꿀벌들이 와서 저기 하고 뭐 또 내가 하다가 보면은 낙엽에 뒹굴고 막 그래서 제가 다리에 상처가 나고 막 이런 거예요. 이 꿀을 뜨다가 칼로다가 막 자르다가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막 엎어지고 제껴지고 그냥 장난이 아니었답니다. 요것이 문제인데 어쨌든 이것도 잘라내야 돼요. 자르기는. 이짜라. 요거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꿀, 아이고 여기 꿀 들어있네. 그래도 벽에, 그러니까 나무 벽에, 음, 음. 내가 커피 마시, 마시려고 가져왔는데 꿀에, 꿀에 미쳐가지고 커피는 먹지도 안 하고 있네. 커피도 한 잔. 자, 꿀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아주 그냥 손을 어떻게 잡을 수가 없네. 아유, 자, 이제 너부터 하겠다, 내가. 너부터 하겠다. 이렇게 그 토봉들은 벌집을 지들 맘대로 져요. 반듯하게 짓지를 안 하고. 반듯하게 진 것은 전부 다 그 설탕으로다가 했는 그 저거 뭐자 설탕꿀이죠. 그런 거지 절대로 이게 그 토봉 이 집채 꿀 같은 거는 이렇게 그, 그 반듯하게 이렇게 짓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들어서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뭉쳐져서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막 이러니까 속에 있는 것도 파내야 되네.
엉망, 엉망. 이거 봐. 벌이 속에 들어가가지고, 네, 꺼내놔야지. 이렇게. 잘 꺼내면은 살고, 순정농부가 잘 못 꺼내면 죽고. 네. 자, 요거는, 아, 여기도 있네. 아이고, 숨어서 곳곳에 숨어 있어요. 곳곳에. 응? 곳곳에 숨어 있어. 여기도 숨어 있네. 응? 나와라. 응? 야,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응? 그래도 여왕은 어떻게, 어? 얘가 여왕이네. 아이고, 세상에. 여왕이 어떻게 잘 저기가 됐는 줄 알았더니 이 얘가 여왕이네. 숯벌, 숯벌 아닌 것 같은데? 어, 여왕 맞아요. 여왕. 숯벌하고 틀려. 여왕 갖다 넣어놔야 되겠네. 얘는 숯벌인데. 근데 이, 이 숯벌하고 똑같나? 이 여왕인지 숯벌인지 알 수가 없네. 여왕 맞는 것 같은데 숯벌인가? 일단 잠시 내려놔 보고요. 숯벌인지 여왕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토봉벌은 여왕을 한 번도 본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다가 키우고 꿀 뜨고. 야, 너 일로 와봐. 여기 숯벌인데 일로 와봐. 응? 비교를 한번 해보자. 비교를. 아이고, 여왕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또 요것도 이제 잘라야 들어갈 것 같아요. 요것도 겹으로다가 애들이 삼겹으로다가 해놨는데 여기 조금 집어넣어놓고. 어우, 꽤 많이 나왔어요. 이게 제가 계량 그 일반 저기 저거 양봉 벌통을 개량을 해가지고 이 그 토봉을 키웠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크다, 크다 보니까 그게 많아요. 통이 크다 보니까 꿀이.
아이고, 여왕을 죽였는지 살렸는지 알 수가 없네. 전부 다 시커멓게 생겼네. 시커멓게 생긴 애들은 다 저기일까요? 그 숯벌일까요? 응? 시커멓게 생겼어요. 이것도 아이고, 아이고, 하여간 산속에다가 키우는 게 돼가지고. 이건 또 뭐야? 아유, 뭐 이거는 완전히 먹지도 못하는 그런 거를 벌집을 만들어 놨네. 으이차. 그러면은 또 요거를 이렇게 해서 죽을지 살을지, 요거는 살 수 있겠다. 얘는 옳지. 숯벌 꿀이 철철철철철철. 자, 이상 순정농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갔어 내 손? 거기서 잘했나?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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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나?